오전에 조계사에서 진우 스님과 환담하셨는데 어떤 대화 나누셨는지 궁금하고,
누구? 아, 아, 원장님?
그리고 김문수 후보와도 만나셨는데 혹시 나누신 얘기가 있을지.
네. 네. 어, 김문수 후보님은 오랜만에 뵀는데 매우 반가웠습니다. 제가 성남에서 변호사를 하고 있을 때 그 노동운동 하시던 동생분이 구속이 돼가지고 제가 그분 무료 변론을 맡았었죠. 어, 그런 인연도 있어서 어, 매우 반가웠습니다. 아, 어, 한덕수 대표, 아, 한덕수 후보님도 만났는데, 어, 어쨌든 두 분이 한자리에 계신 걸 또 제가 옆에서 보게 됐습니다. 아, 우리 진우 총무원장 스님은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어쨌든 종교인이시고 또 불교가 특히 통합의 정신, 공존의 정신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 정치에도 아까도 그 말씀하셨는데 이 자리에서 다 잘 해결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기도 했어요. 아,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인데 아, 부처님의 뜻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자비가 넘치고 모두가 다 부처가 될 불성을 가지고 있는데 한 개인 개인이 다 우주의 무게를 가진 귀중한 존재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 저는 민주주의의 일반 원리와 매우 어, 합치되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나라의 주권자로 정말 중요한 존재들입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 존중받는 민주적인 나라 꼭 만들어야 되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이런 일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겠다. 우리가 통합도 좋고 화해도 좋고 포용도 다 좋지만 파괴자와 통합할 수는 없겠죠. 좀 두 분을 보니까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어요. 뭐 통합은 다 좋은 거긴 한데 제가 내란연대인가? 뭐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네.